효니월드 구독하면 개이득이지롱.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만화나 영화에서 나오는 음식을 만들어보자. 만나 만자. 안녕하세요, 효니월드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만나만자를 찍어볼 건데요. 저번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만나만자 신청을 받았을 때 아따맘마에 나오는 요리를 오랜만에 보고 싶다는 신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아따맘마를 엄청 열심히 봤었어요. 그러다가 만들어보고 싶은 게 딱 생겼는데요. 바로 도시락 전쟁편에 나오는 이 도시락이에요. 이게 아리 동동이 엄마 얼굴이래요. 귀엽죠? 아주 예전에 그 도시락 만들었을 때 그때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그 뒤로 또 만들어 달라고 신청 많이 해주셨는데 마땅히 만들 만한 게 없어가지고 못 만들고 있었는데 마침 또 도시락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거를 다 보여드릴 수 있는 도시락과 그리고 오랜만에 아따맘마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게 입은 연어고요. 눈은 멸치, 그리고 머리는 어묵, 그리고 뒤에는 까만 거는 김이고, 그리고 밥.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닌가? 한번 재료를 가져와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도시락 맨 밑에 깔아줄 밥! 마침 냉장고에 이거 멸치볶음 반찬이 있어서 이 멸치볶음으로, 그리고 입! 입이 돼줄 이 연어는 어, 어제 제가 마트에 가서 스테이크용 연어를 사서 크기에 알맞게 잘랐어요. 그리고 김, 어묵. 재료도 되게 간단하죠? 이거 만드는 것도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생선만 굽고 어묵, 어묵을 어떻게 해야 되지? 삶아야 되나? 졸여야 되나? 간장에? 어묵이랑 연어만 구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끝! 그리고 장식하면 끝! 뭔가 간단한데? 너무 쉽게 끝나는 거 아니야? 이 어묵을 어묵 볶음을 해야겠다. 저는 그러면 가장 먼저 어묵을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어 초밥이나 연어 회보다 구운 거 좋아하거든요. 연어 스테이크. 원래 제 생각엔 이 어묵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어묵이 아니라 가운데 구멍 뚫려가지고 길다랗게 생긴 어묵 있죠? 어묵탕에 들어가는 그거 같은데 그게 없어서 동글동글한 걸로 하려고요. 그냥 이렇게 어묵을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켜고 기름 조금만. 오! 이 정도면 됐어. 어묵을 넣고, 이거 만약에 망하면 어묵 다시 사러 가야 된다. 정신 똑바로 차려. 어묵을 볶고 간장 반 스푼. 무서워.
참기름 반 스푼. 탄 건가? 아, 이렇게 생긴 어묵볶음 처음 봐. 근데 냄새는 맛있는 냄새가 나네. 일단 건져줄게요. 아주 마탕 같고 멋, 먹음직스럽구만. 이렇게 어묵볶음. <laughs> 어묵볶음 완성됐고요. 냄새는 어묵볶음이에요. 차마 아직 두려워서 맛은 못 보겠지만 어쨌든 저 멀리 치우고 연어를 구워볼게요. 불 조절, 약불, 약불, 최대한 약불. 꺼질 듯 말 듯 최대한 약불로. 그렇지. 연어까지 태우면은 정말 끝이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자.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 생선은 요리를 잘하시는 엄마들도 가끔은 좀 태우기도 하시고 들러붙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요 지금. 근데 이거를 무조건 코팅을 꼼꼼히만 잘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올리겠어. 소근소근. 약불로 하니까 안 튀네 별로. 역시 요리는 약불이야. 아! 오, 안 떨어져! 붙은 것 같아. 오! 노릇노릇. 짠! 이렇게 연어를 다 구웠습니다. 와, 이거 조그만 거 두 개 굽는데 땀이 이렇게 나네. 그러면 이제 도시락을 만들러 가볼까요? 도시락 재료들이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오늘 뭔가 쉽게 술술 풀리는 기분이야. 쉽게 술술 풀리는데 결과물이 망작 아니야? 도시락통은 집에 있는 도시락들이 사이즈가 조금 다 애매하고 작아가지고 그냥 이걸 사용할 거예요. 반찬통인데 상관없으니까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밥을 깔아준다. 얇게.
이제 김을 가위로 잘라서 얼굴 모양을 만들어줄 건데, 이 싸먹는 김보다는 그 김밥 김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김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머리. 과연 이게 여기까지만 봐도 하나도 모르겠는데. 점점점. 이제 멸치로 눈을 한번 만들어주고, 휘어진 멸치를 찾아야 돼. 좀 웃는 눈이니까 이런 거. 전혀 눈 같지 않아. 아, 뭔가 아, 태어나서 멸치를 이렇게 신중하게 골라본 적이 있었던가? 그나마 휘어진 걸로 찾았어요. 마지막으로 연어 입! 완성인데 분명히 완성인데 여러분 비슷한가요? 분명히 최대한 따라 만들긴 했는데 비슷하긴 비슷한데 어딘가 좀 모자란 것 같지만 어쨌든 그래도 완성입니다. 계속 보다 보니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공포의 어묵볶음 한번 먹어봐야지. 맛이 어떨지? 나쁘지 않은데? 신기하게 간이 딱 맞네요. 엄청 짜 보였는데? 다음 눈, 멸치. 제일 맛있어, 멸치볶음 내가 안 한 거. 대망의 연어. 스테이크용 연어라서 가시가 하나도 없어요. 한 줄 맛평가. 파는 김, 엄마가 만든 멸치볶음, 그냥 굽기만 되는 연어. 어쩌다 어쩌다 보니 간이 맞은 <laughs> 어묵볶음. 다 맛있는 것만 있어서 맛있습니다. 본격 식사를 해보겠어.
짠! 이렇게 저는 깨끗하게 다 식사를 마쳤고요. 오늘 되게 간단했나봐요. 원래 이쯤 되면은 카메라가 꺼져야 되거든요. 만나만자 촬영할 때는 항상. 배터리가 그대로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원래 꺼져야 되는데. 저는 그러면은 설거지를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